배댕. 아니, 템포를 잡아도 안 되는데. 드듬으로 이득도 많이 봤는데. 아이, 그냥 뭐 캐릭터 문제다. 나이스. 오, 빠르다, 빠르다. 확실히 빠르긴 해. 아니, 진짜 빠르긴 해요. 체감 나죠? 횡프라도 되나? 넘질 않았네. 어? 빨라지는 것 같은데? 어? 빨라지는 것 같은데? 여러분, 빨라지는 것 같지 않아? 어? 매니메도 빨라지나? 어, 빠르네요, 빠르네요. 쏘리. 데바데식이면 패치 안 할 줄 알았는데? 해주네. 차단 2개. 우측으로 온다. 아니, 이게 끝이라고, 메인. 아, 메인매트 모임? 아, 이게 끝이라. 아, 너무 짧아. 아, 이거 좋네요, 여러분. 야, 이거 체감 많이 된다. 방추. 어, 메멘토 칼 좋다. 10% 증가가 좋다고. 옛날에 12%. 아니, 뭐, 10%. 오버모프급 사기 애드온이요. <laughs> 너무 띄워주는 거 아니에요? 왜 그래? 왜 지훈이가 잘생겨서 이렇게 띄워주는 거야? 왜? <laughs> 아니, 이 사람들 왜 갑자기 안 띄워주는 거는, 그치? 지훈이는 뭐, 신앙 받들듯이 그냥 완전 <laughs> 그 정도라고? 아, 나 진짜 재밌네. 와, 지훈이 역시 나해 이러면서. <laughs> 지훈이. 아, 얘 연거리인데? 수비합시다. 맞다.
그래, 이거야. 그래, 이거야. 칼을 맞추고 이속 증가할 때 그냥 칼 다시 내려놓고 가면 됩니다. 사실상 그게 비밀일까? 잘못 만든 게 아닐까. 아무튼 감사합니다. 근데 실전성이 있을까? 그 상황에서. 빠따 오지게 때려 이거. 빠따. 아, 빨리 좀 구해봐요. 나 이거 즉처해야 돼. 됐다. 자, 즉처하자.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엉덩이를 노려라. 가자! 자, 간다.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감사합니다. 하, 이런다. 게임 특화 아닐 것 같아요. 좀 더 해봐야 돼. 시간, 아, 좀 애매한데? 시간에 쫓긴다. 와, 미친 거 아니야?
그래, 이거야.
아, 이거 데드하더라고요. 죽었다. 바로 빠따. 어? 아니, 걔가 너무 잘 쓰는데? 진짜. 아니, 이거 진짜 노리기 힘들 건데. 띵 했을 때 그냥 딱 쓴다는 거는 놀라워요. 공포조장 괜찮을 것 같네. 국밥 조장. 소고기 국밥급이거든요.
야, 왜 안 구해? 아, 구하세요! 아니, 뭐야! 아, 뭐냐고. 아니, 왜 안 구해? 아, 놀 줄 모르네. 뱅빡치네. 팀원을 버리겠다는 거야. 내 미션은 그 황천으로 날아갔어. 이런. 어? 사운드 아니었나? 에이, 안된다. 캠핑 게이지를 올려서요? 아니요, 그럼 너무 야매 방법인 것 같고. 그렇게는 하면 안 된다. 저 봤다. 봤는데, 아, 선생님, 이거 all kill하면 이거 클리어 해주시면 안 됩니까? 사랑합니다. 어? 아, 심리적으로 얘가 구했단 말이죠. 구하면 안돼. 노인정. 에이씨. 아니, 할 수 있어. 이 친구를 걸면 구하지 않을까? 걸면 구하지 않을까요? 아니, 이거 존 너무 너무 생각해서 유리해. 빳! 와! 씨! 땡! 빳! 얼마 남았어? 1분 47초. 마지막 될 것 같은데? 여기 구하라고 하자.
아니잖아. 얘 아니잖아. 즉처가 안 되네. 얘 연거리잖아. 아, 연거리잖아. 안 되네. 어? 시간 5분. 어? 야, 찍! 어? 아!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화끈하시네. 불닭볶음면급이네. 아, 감사합니다. 아, 센스 있어. 센스 있어. 너무 센스 있습니다. 뭐야. Deep Dark Fantasy. Deep Dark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자, 간다.
아, 간다!
아, 감사합니다. 형수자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화끈해요. 사장님 너무 화끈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만원 만냥. Thank you sir. 감사합니다. 이게 손. 타르코프로 단련된 미친 애인. 야, 타르코프에서는요, 이걸 못 쏘면 내가 죽는다니까. 진짜 미친 막, 그 이름 뭐야, 블랙아웃 이런 거 들고 와가지고 몸 body 박아버리면 내가 이 정도 못 쏘면 그냥 죽어요. 그래서 이게 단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GG. 다른 FPS 다르다고. 어? 내가 이렇게 쏘는데 저 사람이 블랙아웃탄으로 뭐 상탄 따다닥, 내가 따다 한다 딱 빗나가서 쟤는 따다닥, 바이 잘가. 모든 아이템을 잃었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라서 좋았습니다. 아, GG. 아유, 만원 오늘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재밌는 한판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7,000, 17,000, 11,000, 6,500, 3만. 이거 좋네요. 이거 쓰세요. 메멘토 칼 쓰세요. 아, 이거 괜찮다. 아니, 5%가 5% 플러스 5%, 10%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 이거 쓰십시오, 여러분. 이거 괜찮네요. 자, 30,166으로 학지운.
All kill 좋았습니다. 마무리. 아주 재미난 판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아, 배드엠2네. 배드엠2. 아, 잠깐만. 좀 배드엠2. 아, 배드엠2야 하필. 아, 씨. 2층 집이랑 지하에다가 다 있는데 이거. 아, 제일 힘든 배드엠 주네. 빡치네. 아니 왜 하필 배드엠2죠? 찾긴 찾았는데. 이거 누구야? 나이스다. Boy next door. 법규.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촉촉촉촉촉촉 촉촉촉. 머리 털어! 리로리! 로보캅. Reloading! 아, 너무 재밌다. 아, 이 맛에 하는 거지 지훈이는. 괜찮아요. 메멘토 칼만 있으면 돼요. 무섭지 않아요. Open the door. 3폭입니다. Reload! 뭐야? 뭐 안도감도 아니고. Reloading! 두두두두두두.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아씨, 잠깐만요. 와, 이거야. 에, 이거야. 어제 지훈이랑 똑같았다 방금 성대모사. 나 성우해도 될 것 같은데 지훈이 성우. 에, 어디로 가야 되지? 이 녀석 발전기를 돌리고. 아니 내가 뭐 이상해요. 원래 똑같은. 응? 뭐야? 솔직히 목소리 좀 학지훈이랑 비슷하지 않나? 예. 메구토마스 이 녀석 메구토마스가. 하지만 다른 곳 갈 필요가 없지. 비슷해요? 감사합니다.
이거다. 나의 힘을 보여주지. 이것이 학지운이다. 빨리 하들! 네!
청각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걸로 보이니 당장 이비인후과 예약하세요.
이비인후과요? 전 제 목소리가 제대로 잘 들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의 힘을 보여주마. 글로렌 모레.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건담 듀나미스. Tactical. 아이 새끼야! 이 자식이 진짜 뭐하는 거야? 두두두두두두. Tactical. Tactical. 뭐야 이거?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흑염룡. 괜찮아. 가만히 있어. 아, 진짜 개잘 쏜다 진짜. 7탄 들고 와. 7탄이요? 량의 대행님 7탄이요? 그래, 7탄 들고 와. 7탄은 총기 반동이 너무 엄청납니다. 5탄을 쓰시는 게 어떨까요? 아니야, 블랙아웃. 장전한다. Hello Mr. My Yesterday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를 향해 나는 얘기 전해야 할 얘기 널 향하는 그대여 에게 빛이 내 전부를 담았어. 내 전부를 담았어. 자, 손 들어요. Hello Mr. My Yesterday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를 향하라는 얘기 전해야 할 얘기 희망을 말하는 그대여 그대에게 비친 Boy next door Bob you. Nice.
30발 아, 몇 발이야 이거? 40, 48발의 탄창이면 당신도 그 택티컬이 될 수 있어요. 택티컬. 바이. 이 노래요? 군대에서. 군대에 거기 그 띵걸음 노래예요. 장전 완료. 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 감쪽같이.
그래, 이거야.
만발입니다. 학지운! 너 재능 있어. 재능 있어. 이것이 지훈이다. 어? 단소살인마 출동. 단소입니까? 예. 아닌 것처럼 보인다고. 요즘에 단소 이렇게 나와요. 아픈 더더더. 나와. 찐이 아니라. 야, 제 오른쪽에 약간 퉁퉁 쳤잖아요. 게임 이어폰. 좋았습니다. 주지. 자, 가자. 아니, 숨소리 맞추는 거 처음 본다니요. 맨날 맞췄잖아요. 무슨 소리. 아니, 다른 사람이겠죠. 예, 접니다. 아니, 저는 거진 다 맞췄잖아요. 내가 틀린 거는 아오지 그거 찍기 실패지. 예? 예, 좋았습니다. 지지. 이런 거 볼 때마다 몽고 오면요, 지훈이 한번 써보십시오. 이게 이렇게 되는지.
15,000, 11,000, 9,000, 8,000, 32,000, 31호 학지운 3번 올게 GG. Nice. 좋았습니다. 호재.